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중심에 좌정하셔서 충만케 하십니다. 오늘도 묵상을 통하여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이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 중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교회 지도자들을 대하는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교회 지도자들, 즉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라고 말하면서 교회 지도자들을 향한 자신의 권면을 시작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에게는 더 많은 책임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주의 깊게 교회 안에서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교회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교회 지도자들은 어떻게 교회 안에서 사려 깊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연약한 육신을 위한 그의 개인적인 권면으로 치료의 목적으로 포도주를 조금 쓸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 유급으로 일하는 자들에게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말합니다. 비록 자신은 텐트를 만들고 자비량으로 선교를 하지만 구약에서는 곡식 밟는 곡식 밟아뜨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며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아야 합니다. 장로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렵게 하며 아무 일에 일도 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아야 하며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자신을 지켜 청결하게 해야 합니다. 주님은 많은 맡은 자에게 많이 달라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교회 안에서 지도자들이 되었다면 이는 감사한 일이나 이 일은 단순히 명예직이 아닙니다. 주님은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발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발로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지도자가 되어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친다는 것은 분명히 영광스러운 일이나 본인이 자신이 가르치면 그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위선자가 되며 자신이 가르친 그 말씀은 심판 때 자신을 심판하는 말씀이 됩니다. 교회의 지도자의 직분이 귀한 줄 알며 그에게 맡겨진 책임이 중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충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오늘 이 시간에 간구할 때 하나님 영광 드러내 주시옵소서. 교회의 지도자들을 존경하게 하시고 따르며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또 어, 직분자들과 하사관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며 주의 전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이 흩어졌던 영혼들 불러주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오게 하시며 주님 이제 말씀과 진리 가운데로 바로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픈 분들 치료하여 주시고 걱정과 고민 있는 분들 주님 고민이 없게 도와주시며 주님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다음 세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각 부서의 직분자들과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 있는 소속되어 있는 그 인원들과 회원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지역에도 주님의 영광을 온전히 나타내 주시옵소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주님의 보혈 가운데 깨끗함 받게 도와주시고 올무에 걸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모든 상황을 보지 않고 주님 바라보게 싸우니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의 공중권세 잡은 자들은 압제될지어다. 묶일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 안에 이간하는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주의 복음을 듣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들을 때 듣지 못하게 하는 정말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 안에 불안하게 하고 공황장애가 오고 불안장애가 오고 또 공포나 이런 두려움으로 살아가게 하고 또 질병을 가져오는 더러운 귀신, 귀신으로부터는 모든 불안과 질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귀신이 그 병집을 가지고 가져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을 떠나가, 떠나가. 주님께서 온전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에 연약한 모든 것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시고 질병은 근원체 마르게 도와주시며 정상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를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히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